안녕하세요. 3일차입니다. 최대한 두문동재를 넘어보려고 하는데 제가 갈 수 있는 목표는 사북읍 아니면 보안읍으로 정해놨는데 태백시랑 정선군 한 바퀴를 돌아서 다시 태백으로 오는 게 가장 베스트거든요.
이날 거리도 꽤 되는 것 같고 비 예보도 있고 또 태백시까지 넘어가기 전에 재와 능선길이 제법 있다고 해서 일찍 출발하였습니다.
오늘은 새벽 4시 반에 일어났거든요. 그래서 아침에 도시락 간단히 먹고 5시 반에 출발 중인데 이거 시차가 안 맞아서 조금 졸립니다. 빨리 가서 자고 싶어요. 백두대간 종주를 내가 하루 어느 정도 갈지에 대해서 감이 안 왔었거든요. 사실 이번에도 얼추 계획은 해왔지만 확신이 없었는데 1, 2일차 얼추 맞으니까 조금 감이 잡힌 건지 그래서 오늘도 되게 일찍 출발하고 있습니다. 첫날과 둘째 날에 끌바가 좀 있어서 그런지 안장통은 없고요. 근데 이제 몸이 약간 아침에 일어나니까 몸이 조금 쑤시려고 하기 직전 느낌이라서 근육 이완제도 먹고 그랬습니다. 되게 공포스러운데 터널? 태백까지는 12km. 근데 그 12km 가는 길이 재가 많다고 하니까 저기 무슨 터널 있다. 한 5km 남은 지점에서 경사 9%. 이제부터 시작이구나. 5km 남았는데. 진짜 힘들다. 해발 500입니다. 오늘도 차에 통행이 많아가지고 통행만 조금 적으면 일자로 가는 것보다 편하니까. 대왕 민들레씨? 오늘 비어서 그러는지 해도 안 떠서 좋고 해발 600입니다. 가자! 지도에는 편의점이 없었는데 중간에 편의점이 나와주네요.
좀 빵꾸 잘 냈겠는데?
아직 한 번도 안 나가지고.
어, 백두산 놀러 갔다 왔어, 자전거 타고.
저기 뭐 중국 쪽으로 해가지고요.
그래서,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휴게소에서 조금 올라오니까 해발 700입니다. 태백시에 들어왔습니다. 저기구만. 통리재 도착. 시내로 들어가기 전에 송이재라는 곳을 또 거쳐야 되거든요. 일단 글로 내비를 찍었고 송이재 말고 또 다른 재가 있는 걸로 아는데 그게 송이재의 다른 이름인지 아니면 지도에 안 찍히는 다른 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송이재로 가보겠습니다. 통야호!
통냐오라고 외치기에는 내리막이 아쉬웠지만 어감이 좋아서 한번 해봤습니다.
호이재네요. 거의 정상에 다 온 것 같습니다. 중간에 하나 있는 제 그거 같습니다. 여기는 뭐 이름표가 없네요. 여기도 뭐 재 같은데 GS 칼텍스 재를 넘어서 계속 가보겠습니다. 저긴가? 775m 송이재. 아, 저기 있다.
식당 문이 일찍 여는 곳을 전날 알아봐서 식당으로 가고 있습니다.
종주 하다 보면 이런 일이 있는데 사실 지금 별로 입맛도 없고 밥 먹기는 싫은데 상황상 지금 먹어야 할 수밖에 없으니까 약간 억지로 먹고 별로 먹기 싫은데도 먹어야 하는 이런 상황이 있습니다. 핫식스까지 먹으니까 배부르다. 가방에 물이 5통에 핫식스 하나 있거든요. 아, 가방 너무 무겁네요. 삼수령 지나면은 지도에는 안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어제 봉크를 크게 당했기 때문에 비가 좀 빨리 왔으면 좋겠다. 내리막이다. 이 구간에서 좀만 쉬고. 순두부집 있는 데에서 경사가 조금 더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잘 먹고 잘 쉬어서 그런지 올라가집니다. 몇 킬로로 달리는 거야? 왜 이렇게 빨라? 삼수령, 피재, 통제인가 본데요?
10시 방향 왼쪽 길입니다.
아, 저기 아니구나. 와, 한 500~600km 남겨두고 경사가 빡세졌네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화장실 가는 길에 조형물이 하나 있네요. 화장실에서 파스 냄새가 그렇게 나냐? 오히려 좋아. 다음 목적지 노나무재 터널로 가보겠습니다.
안반데기에서 삼수령까지는 백복령, 건일령 터널 정도만 쭉 내려오고 나머지 대부분은 해발이 높아서 그런지 약간의 내리막으로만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하장 쪽으로. 왼쪽으로 꺾습니다. 미동초등학교 쪽으로. 이제 오르막이 나오겠지? 힐링 시간 끝났다. 나무가 빽빽하네. 그래도 이렇게 가다 보면 정말 조그마한 구멍가게가 하나 있었습니다. 노나무재 가는 길에 있는 이 고개는 약 오르막이라 그래도 오를만 합니다. 방금 전까지만 해도 해가 없었는데 갑자기
이 고개는 약 오르막으로 가다가 그 다음엔 오르막으로 가다가 그 다음은 빡센 오르막으로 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세 단계로 이루어져 약간 아이유 고개가 생각나긴 했는데 아이유 고개보단 신봉선 고개 느낌이 났습니다.
쉴만한 공간이 보여서. 비야 언제 내리니? 10%였구나. 지금 비가 이제 조금씩 내립니다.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꺾어야 되거든요. 내려가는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지금은 11시인데 오늘 두문동재 넘어서 태백시까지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일찍 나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해가 길어서 시간적으로 뭔가 여유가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오늘같이 날이 흐리면은 덥지도 않고 지금은 되게 쾌적합니다. 물론 비가 계속 오면은 그것도 그거대로 너무 힘들지만 땡볕 아래에서 하는 것보다는 이게 훨씬 나으니까. 얼마 안 남았습니다. 우측으로 가면은 노나무재 옛길이라고 합니다. 옛길 버리고 터널로 들어가겠습니다. 알아보니까 터널이 짧더라고요. 배는 고프진 않은데 두문동재 가기 전에 읍내 쪽으로 일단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냉장고다. 아까 먹은 올갱이국은 다 꺼지긴 했는데 조금 애매하네요. 더 가서 고한읍에서 먹을지 아니면 그냥 빵이랑 과자 몇 개 있으니까 그걸로 때울지 한번 상황을 보겠습니다. 아, 뭔가 정겹다.
저 굴삭기 저기까지 어떻게 간 거예요? 설마 이 길로 간 거 아니겠지?
고한까지 2km입니다. 비 온다. 우비 입어야겠습니다.
밥은 안 땡겨서 CU에서 크렘마리를 하나 구매하였는데 점장님인지 아르바이트생인지는 모르겠는데 되게 부드럽고 온화한 말로 어디에서 왔는지 어디까지 가는지에 대해 물어봐도 주시고 비도 오고 두문동재 힘들다고 걱정과 응원도 해주셔서 기억에 남습니다.
다행히 지금은 비가 좀 오다가 그쳤는데 갑자기 또 비 오네요. 아, 이렇게 왔다 갔다 해 날씨가. 두문동재가 높기도 높지만 차의 통행도 되게 많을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빡세 보이는데 여긴 무조건 직선으로 가야 된다. 거의 초입인데 해발 800입니다. 안녕. 아유, 귀여워. 어느새 해발 900입니다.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경사 10%. 중간에 한번 쉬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계속 오르고 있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가지네요. 지금 막 엄청 힘들어 죽겠다 이런 느낌은 아닙니다. 좀 신기하게 할만합니다. 초입 보고 걱정한 거에 비해서는 수월합니다. 응원해주신 트럭분. 오른쪽 어깨가 제일 아파. 다시 약 오르막, 살짝 약 오르막으로 타다가 해발 1000m쯤에서 다시 경사가 높아집니다. 아, 깜짝이야. 해발 1000m 때 개 조심하십시오. 럴커 두문동재 터널 300m 전인데 옛길로 가보겠습니다. 와, 여기도 되게 고각이다. 아, 야야. 어? 뭐야? 체인 빠졌다. 살짝 빠졌습니다. 살짝. 가자. 에너지젤에서 알레르기를 유발하는 무언가가 들어있나 봐요. 재채기 한번 크게 했는데 순간 부스터 돼가지고 카트라이더에서 순간적으로 부스트 하잖아요. 그것처럼 자전거가 갑자기 앞으로 슉 나갔습니다.
1.3km 직진 구간입니다.
산에 있는 저거 구름인가? 아, 근데 번개 친다.
저쪽에서 번개 치나?
후달리냐?
후달린다. 무슨 소리야? 저 무슨 짐승 소리 들립니다. 고라니 같은데? 격하게 우는데?
두문동재 딱 올라오니까 그때 비가 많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타이밍이 정말 잘 맞았습니다.
제가 너무 간과했네요. 이렇게까지 장마처럼 장대비가 내려올 줄은 몰랐어요. 이 정도면 내려가도 될 것 같습니다. 가자!
시간도 많이 여유로워 쉴 시간도 많아지고 비도 많이 오고 딱 들어가서 씻고 치킨 뜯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귀여워. 안녕. 개냥이다.